여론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당 지지율, 대통령 지지율은 거기서 거깁니다. 정당 지지율 보면 전화 면접이 민주당이 사십삼 점 사 대 국민의힘이 삼십일 점 팔, 에이아르에스가 오십이 점 삼 대 삼십육 점 삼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꽃은 계속해서 큰 차이의 격차가 나는 결과 정당 지지율이 나오고 있어요. 차기 총선 프레임을 조사를 합니다. 윤석열 정권 안정을 위해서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 삼십육 점 삼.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 오십사 점 오. 대통령 지지율하고 비슷하게 나오고 있죠. 총선 박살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 총선 기여도 도움이 될 것이다, 도움되지 않을 것이다가 팽팽합니다. 반반 나왔어요. 반반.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아직 등장을 안 했잖아요. 최고치라는 겁니다. 최고치. 그러니까 앞으로 도움될 것이다라는 여론은 쭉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반 인하가 아니라 반반밖에 안 나왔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지금 펌프질 막 해주잖아요. 여론조사 돌려서 이재명보다 한동훈이 더 인기가 많다 이런 것도 돌리고 뭐하고 해서 최고치가 반반밖에 안 나왔다는 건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보통은 등장하기 전에 기대심리가 가장 최고조이기 때문에 육 대 사, 칠 대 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최고치가 반반 나왔다? 이건 금세 거품 빠집니다. 빠질 수밖에 없는 게 한동훈은 윤석열, 김건희에게 들이받을 수가 없잖아요. 들이받으면 올라가죠. 진짜 제이의 박근혜처럼 박근혜가 이명박 들이받듯이 그 당시에 정권 심판론이 어마어마했는데 민주당이 등신처럼 못 싸워가지고 박근혜가 야당인 줄 알았다니까 사람들이. 민주당이 이명박하고 제대로 싸우질 못해가지고 박근혜가 더 잘 싸웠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권 교체, 박근혜를 찍어서 정권 교체 이렇게 됐어요. 그 당시 비대위원장을 맡고 대전은요 한마디에 총선이 뒤집어졌잖아. 박근혜를 찍는 게 정권 심판이다. 이런 분위기로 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동훈은 박근혜처럼 윤석열, 김건희를 들이받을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쭉쭉 빠지지 뭐. 그럼 윤석열 아바타구나. 이렇게 되면서 이거는 정말 안 좋은 결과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최대치가 이만큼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아요. 김건희 씨 명품 가방 수수, 한동훈 전 장관의 발언. 자, 몰래카메라를 이용한 함정 취재이므로 적절한 발언이다. 이게 이십사 점 사밖에 안 나오고요. 고위공직자 부인의 범죄 혐의를 외면하는 부적절한 발언이다. 오십구 점 사. 자, 김건희 거는요, 안 먹힌다는 거예요. 김건희 특검법도 마찬가지예요. 국민들이 김건희는 꼴보기 싫어해. 자, 김건희 디올 가방 그거 몰카 공작으로 규정을 한 게 적절했다라는 게 윤석열 지지율보다 훨씬 안 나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싫어하는 말이에요. 이건 김건희 특검법도 마찬가지 여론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나와서 김건희 특검법의 여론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윤석열 주변에 있는 간신배들의 사탕발림이었다면 안 먹힌다는 거예요. 한동훈도 여론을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는 온 국민이 꼴보기 싫어해요. 걸을 때도 뭐 이렇게 흐느적거리고 건들건들거리는지 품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고, 서울의 소리의 그 장인수 기자 그 영상에 가래침 뱉는 거 한번 딱 나오면 야, 그 볼만할 거 아닙니까? 예? 그거는 빼줬단 말이야. 가래침 뱉는 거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얼마나 <laughs> 리얼하게 뱉어주는지 궁금하긴 한데 다 싫어합니다, 김건희는. 예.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도 한동훈이 등장한다고 해서 여론이 뒤집어질 수가 없어요. 못 바꾼다. 그걸로 한동훈은 다시 꼬꾸라집니다. 온 국민이 김건희를 꼴보기 싫어해요. 자, 그리고 총선 여론조사 한번 보겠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의 허태정하고 이상민이 국민의힘으로 나온다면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이상민은 변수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경 확 줄어듭니다. 이경 대변인이 좀 억울해 보이죠. 억울해 보이는 건 있습니다. 보복운전. 제가 이때까지 음, 이거는 저의 편협한 경험일 수도 있는데 여자가 보복운전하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보복운전을 할 대상에 누가 탔는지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자들은 거의 보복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진짜 또라이가 아닌 이상. 무섭거든. 남자들이야 갑자기 이게 뚜껑 열리면 보복운전을 하지만 성질 더러운 애들은, 여자들은 거기에 어떤 또라이가 앉아있을 줄 알고 보복운전을 합니까? 여자들은 보복, 보복운전을 거의 하지 않아요. 대리기사가 운전을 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본인의 주장은. 근데 어쨌든 공천 부적합 판정이 나왔기 때문에 재심의를 요청을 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거 저거 떠나가지고요. 허태정에게 계속 밀려요. 이쪽 민심이. 예, 대전 유성의 민심이 허태정에게 좀 밀리는 것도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풀린다 하더라도 여기에 경선을 이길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있어요. 저는 뭐 이쪽 지역의 민심을 모르니까 이분이야 워낙에 허태정 이분이야 유성 쪽에서 지자체장을 하신 분 같은데 그래서 확실히 좀 센 것 같아요. 나온다 이경 부대변인이 만약에 억울함이 풀려서 경선에 나온다 하더라도 쉽지 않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경이란 분을 좋아함, 좋아하고 그분의 준비된 과정이나 이런 것들 들어봤을 때 저런 사람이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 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긴 하거든요. 쉽지는 않습니다. 예. 아무튼 이경 부대변인의 억울함은 좀 풀렸으면 좋겠고, 상황은 지금 이러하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수원시 정 박광온 지역구입니다. 김준혁 이분은 이제 인지도가 확실히 떨어지죠. 박광온이 확실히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분도 이제 올라가겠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는 왜 들여다봤냐? 이수정 때문에 국민의힘 영입 일 호 이수정, 예, 크리스탈리 박광온한테 압도적으로 깨집니다. 그리고 이준혁이랑 붙으면 박빙의 차이가 납니다. 이분은 일단 본인을 알리는 거에 주력을 해야 돼요. 박광온은 절대 되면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이분 열심히 좀 뛰어야 될 것 같고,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이분이 치고 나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크리스탈리는 어렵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서울시 전체 여론조사를 한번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동작구를 봤을 때 권역 일, 권역 이. 지역구랑은 다르지만 권역 이가 민주당이 조금 앞서잖아요. 그래도 많이 붙어 있고, 여기에 이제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들이 아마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좀 부자들이 좀 살죠. 아파트 값이 비싼 데들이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많습니다. 정신 나간 거죠. 아파트 값에 나라를 거의 파는, 예, 이런 건데 그것도 모르고, 여기 지역이 나경원, 이수진 지역하고 조금 겹친다. 똑같진 않지만. 그래서 국민의힘이 살짝 밀리지만 나경원의 개인의 힘으로 여기는 진짜 박빙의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뭐 요런 조사고요. 송파, 송파도 권역 일, 권역 이인데 권역 일 같은 경우는 민주당이 살짝 우세하게 나온다. 송파 쪽도 민주당이 잘 싸우면 승산이 있다. 뭐 요런 조사입니다. 서울도 이제 지역구별로 전부 다 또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되면은 좀 더 정확한 여론의 지도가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론조사 꽃이 진짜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다.